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단독자입니다. 어, 저 안 죽었습니다, 여러분들. 뭐 이 주 넘게 영상 안 올라왔다고 해가지고 뭐 뭔 일 생겼나 걱정하셨던 분들 있으실 텐데, 어, 항상 그러한 어떤 걱정의 마음을 가지고 계신다라는 것은 정말로 아름답고 따뜻하고 인간미 넘치는 마음이라고 생각하면서 정말 감사하다라는 생각을 해요. 근데 뭐 별로 큰, 어, 저의 이제 인생에 있어서 연말에 뭐 어려움이라던가 역경이 나와가지고 영상을 안 찍었던 건 아니라는 사실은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이제 오랜만에 영상을 켜가지고 제가 왜 영상을 안 켰는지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그냥 심술이 났어요. 여러분들 연말 되면 뭐합니까? 뭐 맛있는 음식 먹고 뭐 가족들하고 좋은 데 놀러가고 연인 있으면은 뭐 연인들하고 밤에 이제 빠구리도 뜨고 섹스도 하고, 그죠? 어, 뭐 입사, 질사, 구강성교 다 하시잖아요. 음. 에이, 뭐 이런 말 한다고 해가지고 천박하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어, 사람은 양면색종입니다, 여러분들. 어, 이번 연도를 마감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는 어떤 단어라고 표현해야 될까? 그 워딩? 워드라고 하면 이제 양면색종이다. 아무리 뭐 겉으로 봤을 때 뭐 여러분들 회사의 뭐 부장님, 뭐 차장님, 본부장님, 뭐 대리 뭐 이런 분들 봐봐요. 어, 뭐 깔끔하고 뭐 되게 청결하고 자기 일 열심히 하는 것 같지만 밤에 어떻, 어떻겠습니까? 밤에. 어, 사랑하는 사람과 있으면 그냥 짐승, 들짐승, 어, 세렝게티에 오로지 번식만을 목적으로 살아가는 그런 뭐 들점박이 하이에나라던가 어, 어이 뭐 톰슨 가젤 이런 애들이랑 크게 다르지가 않단 말이야. 어, 아주 그냥 진짜 막 서로의 생식기를 진짜 와 진짜 어떻게 막 물고 빨고 하는지 뭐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요. 제가 굳이 이렇게 구체적으로 설명을 안 해도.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양면, 양면색종이고, 어, 겉과 속이 다르고, 그래서 뭐 그런 행동을 뭐 한다라는 거에 대해서 별로 그렇게 탐탁치 않게, 어, 뭐 그렇게 대수롭지 않게 얘기할 수 있다라는 사실인데, 중요한 거는 이제 저도, 어, 가족이 없고 하니까 아버지밖에 없잖아요, 사실상. 그래서 씁쓸한 마음에 이제, 어, 아, 뭐 우울함에 빠질 순 없고 그렇다고 해서, 음, 어쨌든 이제 나 스스로 좀, 어, 유흥을 좀 찾아보자 해가지고 스스로의 세계에 좀 갇혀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공부도 잠깐 내려놓고, 어, 컴퓨터 게임도 실컷 하고, 뭐 그런 식으로 보냈는데, 제가 그러면서 느낀 게 몇 가지가 있어요. 일단 사랑하는 사이든 증오하는 사이든 옆에 있다라는 것 자체가 기쁨이고 즐거움이고, 어, 복이다, 어, 행복이다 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때로는 서운하게 하다가도 뭐 때로는 뭐 기분 좋게 하다가도 뭐 어찌 됐든 간에 뭐 무슨 일이 터지든 간에 결국엔 가족이고 결국에는 함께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럼 그 자체가 소중한 거예요, 여러분들. 이제 상실의 아픔을 겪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무슨 말을 하는 건지, 아예 그렇게 싸울 사람도 없고 다독일 사람도 없고, 어, 포옹할 사람도 없고 좋은 말 해줄 사람도 없으면 그게 진짜 슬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에 처해져 있는 사람들은 연말이 더 외로울 수밖에 없고 정말 강한 멘탈, 진짜 말도 안 되는 강철 멘탈을 가지지 않으면 견딜 수가 없다. 근데 그런 상황에 이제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또 성교를 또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어, 어, 성, 성교를 못하고 이제, 이제 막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 그 막, 어, 번식행위를 못하다 보니까는 심술이 난 거예요. 심통이 난 거지. 어, 여러분들 다 하셨잖아요. 그죠? 어, 여러분들 뭐 어젯밤에 하셨던 분들도 있을 거고, 뭐 일주일 전에 하셨던 분들도 있을 거 아닙니까? 자, 아무튼 간에 새 생명의 탄생도 뭐 그렇게 해가지고 이루어지겠지만 저는 우리나라에서 새 생명이 탄생한다라는 걸 그렇게 딱히 긍정적으로는 보지 않는 입장입니다. 한 사람의 학자의 입장으로서. 어쨌든 간에 그래서 뭐 사회학, 뭐 철학 이런 거 다 내려놓고 심리학 내려놓고 한번 어 그래 노장 사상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학문과 지식에 대한 것은 오히려 고뇌를 가중시키고 고민만 늘릴 뿐이다. 어, 그런 인위적인 것을 내려놔야 된다라고 하는 그 가르침에 따라서 한번 살아봤던 거예요. 어, 이 주 동안. 근데 그렇게 살아보니까 뭐 좋은 점도 있었지만 안 좋은 점이 확실했어요. 음, 정말 중우 새끼들과 다를 게 없다. 어, 이런 식으로 사는 거는 그냥 망망대해 떠다니는 그냥 그 널빤지와 같은 인생인 거예요. 어, 이미 뭐 물에 젖을 대로 젖었는데 어떤 그 물체의 성질, 그 성질에 의해서 그냥 그 자, 그냥 그 자체로 그냥 떠가지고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그런 어떤 혼란스러운 상태에 머물러 있는 게 바로 그런 상태였다. 어, 내가 이 주 동안 지냈던 상태가 바로 그런 상태이자 바로 어리석은 대중, 중우들이 평상시에 일상을 어떻게 보내는지를 체험할 수 있는 기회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일상시에 그런 식으로 의미 없게 시간을 태워버리는 것을 한번 제가 이제 체험을 해보면서, 아, 나는 못하겠다. 어, 나는 이런 식으로 인생을 못 살겠다. 뭐 너네는 뭐 매일매일 뭐 일하고 와가지고 씻고 뭐 티비 보고 뭐 예능 보고 넷플릭스 보고 술 처먹고 자고 이러면은 뭐 그게 인생의 전부라고 생각하고 뭐 그냥 그러면서 살다가 뭐 돈 모아가지고 뭐 담보대출 받아가지고 집 어떻게 마련한 다음에 뭐 애 낳고 사면 그게 행복이라. 아니야. 그건 행복이 아니야. 그냥 그거는 뭐랄까, 어, 내가 한 이 주 넘게 어, 한번 스스로 곰곰이 연말에 어, 정신수양을 하면서 생각을 해봤는데, 어, 그거는 그냥 저기 지방의 목축업자라던가 아니면 저기 닭을 키우는 양계장에 어, 사장님들은 많이 공감하실 내용이지만 그냥 닭 우리에 갇혀가지고 어, 모이를 뿌려주면 모이 쪼아 먹고 그러다가 뭐 저 수탉에 뭐 이 수탉이 뭐 벼슬이 부딪혀가지고 이 새끼야 내가 모이 쪼아 먹는데 왜 내 벼슬로 네 벼슬을 건드렸냐, 어, 아니야 네가 먼저 모이를 처먹는데 고개를 쳐들어가지고 내가 먹지를 못했잖냐 이러면서 그 좁은 양계장의 철장 안에 갇혀가지고 서로 그냥 티격태격 티격태격 하다가 또 섹스할 때 되면은 또 암탉하고 같이 떡치고 그러다가 또 어, 무정란 낳고 또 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하는 어떤 그런 그런 사육 행태와 다를 바가 없다. 지금 현대 우리나라의 대중의 모습이, 어, 사실상 그 관점이 에이아이로 옮겨졌을 뿐이지, 그 초점이자 타겟이 에이아이로 전환됐을 뿐, shifting 됐을 뿐이지 별 차이는 없다. 그래서 뭐 바보 같은 놈들이 뭐 지디피 수준 올랐으니까 국민 수준도 오른 거 아니에요? 지디피 수준하고 국민의 정신 수준, 문화 수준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다라는 사실도 깨달았죠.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을 하루 정도 앞두고, 오늘이 십이월 이십사, 십이월 삼십일이니까 하루 남았죠. 이천이십오 년도. 아무튼 연말을 마무리하는 느낌으로 참 많은 게, 어, 오락가락했던 시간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몇 가지 또 말씀드릴 게, 어, 제가 진짜 이번에는 꼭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 진짜로 꼭 말을 해야 되겠다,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했던 거는 바로 우리 오타쿠 분들에 대한 겁니다. 일단 오타쿠 분들 정말 제가 정말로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왜 사과를 드리냐? 진짜 머리 숙여 사과드립니다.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제가 학창시절 때는 여러분들도 공감하시겠지만 이 막 애니메이션 막 이런 거 막 피규어 이런 거 좋아하는 일본 막 그런 것도 좋아하는 애들을 정말 막 한심하고 인생 망한 놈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어, 근데 그게 진짜로 기쁨인 거야. 그게 진짜 행복인 거예요. 무슨 말이냐? 여러분들 뭐 하나에 그렇게 몰두해가지고 현실이고 나발이고 지랄이고 이러한 어려움, 역경 같은 것들을 다 잊어버리면서 혼자 기뻐할 수 있는 그 시간, 살면서 얼마나 있을 것 같습니까? 근데 우리 오타쿠 친구들은 그 뭐 애니메이션, 뭐 게임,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만화에 완전히 몰입해가지고 뭐 현실에서 뭐 계집년이 뭐 나를 뭐 어? 오타쿠라고 생각을 하든 뭐 똥냄새 난다고 쳐다보든 뭐 말든 전혀 관심도 없어. 패션 관심도 없고 뭐, 어? 냄새 나든 말든 뭐 청결하든 말든 관심도 없고 그냥 오로지 거기에 몰두해가지고 그게 나의 삶의 전부이자 인생의 목적이 돼가지고 그 속에서 얼마나 행복하겠냐고. 아니, 비아냥거리는 거 아니에요. 어. 그게 진짜로 진정한 도취이자 몰두이자 인생의 극락이 거기 있는 건데, 어디 뭐 이상한 저기 뭐 무슨 저기 뭐 사바세계에 있는 게 아니라 바로 그런 데에 극락이 있는 건데 나는 그거를 몰랐던 거야. 십 대 때는. 그래서 그 아이들이 참 나쁘고 멍청하고 한심하다고 생각했는데 정말 어리석은 생각이었어. 차라리 그런, 그런 취미가 있다면, 그런 기쁨이 있다면, 그런 행복이 있다면 나는 정말 너무 좋을 것 같아. 어. 뭐 밖에서 직장 상사가 지랄해도 뭐, 어, 집에 가면은 우리, 어, 미미짱이 기다리고 있는데, 어, 미카짱이 별 보러 가자 그랬는데 미카짱이랑 별 보러 가야지. 그리고 딱 집에 들어와가지고 바로 그냥 컴퓨터 키던가 뭐 이렇게 뭐, 아, 패드 이제 전원 버튼 누른 다음에 보면서 막, 어, 애니메이션 보면서 와, 어떻게 그렇게 얘기할 수 있지? 와, 어떻게 저럴 수 있지? 막 이러면서 즐기는 거야. 막 그러다가 어, 오늘은 저 피규어를 사야겠어. 어, 오늘은 날개 달린 버전의 한정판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 한정판은 뭔가 재질도 다르고 매끄럽다고 하는데 한번 어, 만들어보고 싶어 이러면서 주문해가지고 또 그 막, 어, 일본 애니메이션 막 이런 피규어 같은 거 막 조립하고 막 만들어 놓고 막 세워놓는 거야. 이게 행복이에요. 어. 그러면은 밖에서 뭐 직장 상사 새끼가 뭐 개 족지랄을 떨든 뭐, 어? 계집년들이 뭐 돌아다니면서 어, 저 새끼 봐, 저 네 남친 지나간다, 지 남자, 네 남자친구, 네 미래 남편 막 지나간다, 이 지랄해도 막 들리지도 않아, 씨발. 이미 내 세계는 애니메이션, 어, 이미 그 세계에 완전히 꽉 차 있기 때문에 그런 새끼들이 지랄하던 말던 그냥 무아지경이야. 그냥 이게 진짜 도취자 행복인데 제가 그걸 몰랐어요. 어, 정말 저는 그래서 우리 수많은 오타쿠분들, 전 세계 오타쿠분들 정말로 진심으로 진짜 사과드립니다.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그런 취미를 갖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전 진심으로 부럽습니다. 정말로 진심으로 부럽습니다. 아, 정말 그런 취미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학창시절에 저의 과오와 잘못된 판단에 대해서 이번에 진짜 다시 한번 우리 오타쿠분들 정말 죄송하다라는 말, 여러분들이 진짜 행복한 사람들이에요 라고 말씀드리면서 어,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은 꼭 전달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쿠팡 사태인데, 자, 쿠팡 사태를 보면서 느낀 게 뭐냐면, 역시 어, 큰 장사치든 거상이든 좁상이든 간에 장사치는 장사치 새끼다 라는 거예요. 어, 이 기조를 이천이십육 년에도 버리지 말아야겠다라고 느꼈습니다. 뭔 소리냐면 해결책을 내놓는 것 자체도 딱 그 수준, 딱 그 장사치 새끼의 수준에 걸맞는 해결책을 내놓는다라는 거예요. 뭔 말인지 이해하시겠어요? 만약에 저기 고매한 선비, 사군자와 같은 선비야, 어? 그러면 어떤 해결책을 내놨을까? 그런 해결책 안 내놓는다고. 그런 해결책이 뭐예요, 단독자님? 물건 사지도 못하는 상품권 뭐 오천 원 뭐 몇만 원짜리 뿌리면서 뭐 여행 가는데 씨발 패키지가 몇십 몇백이 들어가는데 씨발 뭐 오만 원짜리 하나 뿌려가지고 뭐 어디다 보채 쓰라고 뭐 어? 저기 무슨 뭐 가기 전에 뭐 영등포 저기 사창가에서 물 한번 빼고 지금 가라는 거예요? 외국인들이랑 뭐 섹스할 순 없으니까 뭐 그런 것도 아니고 무슨 오만 원짜리 패키지를 주면 뭐 어디다 쓰라는 거야. 그리고 뭐 식료품하고 뭐 가전제품 뭐 이런 것들 일상용품 사는 데 있어서 뭐 오천 원짜리, 근데 그 오천 원짜리 쿠폰도 뭐예요? 수많은 제품을 사야지만 사용할 수 있도록 제한을 걸어놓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느낀 게 우리 맹자 어머니가 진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단독자 하면 맹모삼천에 대한 이 사자성어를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이천이십육 년에도 이 장사치 새끼들은, 우리 외할머니도 장사치를 상당히 싫어했어요. 우리 외할머니가 진짜 똑똑하신 분이었는데 내가 그 유전자가 좀 있나 봐. 아무튼 진짜 똑똑하신 분들이, 분이었는데 우리 어머니하고 가족들한테 외가 쪽에 얘기를 하셨나봐. 돌아가시기 전에. 장사치를 가까이 하면 안 된다. 이 새끼들은 언제든지 좀만 수틀리면 금방 돌아서고 조그만 이익을 위해서면 인륜이고 뭐고 다 저버릴 수 있는 새끼들이다. 정확히. 김범석 새끼, 뭐 쿠팡 전세계적인 기업, 뭐 세계를 뭐 아우르는 뭐 물류 유통 시스템, 획기적인 로켓 배송, 뭐 아 필요 없어. 그냥 장사치야. 너도 그냥 장사치라고. 너도 저기 광명시장에서 나물 파는 할머니보다도 못한 그냥 장사치야. 어. 너도 그냥 저기 과일 가게에서 호객행위 하면서 어 그냥 오늘 몇 개 더 팔았는지가 문제인 거지. 뭐 어? 존재론, 인식론, 뭐 실존, 뭐 구조 이런 거를 막 따지고 들어갈 뭐 무의식 막 이런 거를 공부하는 그런 학자가 아니야. 어, 뭐 양자역학 막 이런 걸 논하면서 막 얘기하는 그런 물리학적인 어떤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새끼가 아니야. 너는 김범석, 너도 역시 마찬가지로 저기 돗자리 깔고 무슨 뭐 이상한 돋보기 안경 팔고 있는 신림역의 할머니 할아버지들이랑 다를 게 하나도 없어. 왜냐? 너도 장사치 새끼니까. 그러니까 장사치니까 장사치에 걸맞는 솔루션을 내놓는 거고, 솔루션이라는 게 딱 까놓고 보니까 뭐예요? 수조 원, 거의 뭐 수경원대의 매출을 올리면서도 고작 베푸는 거, 고작 반성이랍시고 내놓는 게 뭐예요? 프로모션, 판촉이라는 거야. 판촉. 사과가 판촉인 거야. 씨발. 사과마저도 판촉인 거야. 반성마저도 판촉이라고. 어? 어떻게 사람이 사과하고 반성하고 죄송한데 판촉을 할 수가 있는 거지, 씨발 거. 그러니까는 김범석 너도 뭐다? 너도 똑같은 장사치 새끼다. 너 지나가는 뭐 저기 동대문 뭐, 어, 의류상들, 저기 뭐 시장에서 뭐 음식 파는 할머니 할아버지들 욕할 자격 없어. 너는 그런 사람들보다도 더 개천박한 씨발 장사치 새끼다. 라는 말을 해주고 싶은 거예요. 음. 이러니까는 왜 사농공상 사농공상 얘기했겠어? 어? 올바른 거를 가까이 하면 올바른 사람이 될 수밖에 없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로켓 배송이고 뭐 씨 무슨 뭐 로켓 자지 배송이고 간에 어쨌든 간에 그거에 이제 어, 획기적인 어떤 아이템으로서 사업이 성공해가지고 한국에서 많이 돈 벌어들인 거, 아, 영원하지 않다. 너도 장사치 새끼니까 이윤 좀 떨어지고 매출 떨어지면은 그냥 처망한다. 그러나 단독자 같은 지성인은 망할 수가 없다. 왜? 나의 목적은 돈이 있고 없고가 나의 흥망을 결정하는 게 아니야. 내가 지식을 얼만큼 더 쌓지 못했는가가 나의 망인 거지, 내가 얼만큼 더 지식을 쌓고 성장했느냐가 흥인 거지, 어? 만 원이 사라지고 뭐 십만 원이 생기고가 흥망이 아니야, 나에게는. 뭔 소린지 알았냐? 어, 라고 하면서 오늘 또 이렇게 영상을 차분하게 얘기하다가 또 흥분을 했는데, 아무튼 이 씨발 조센징 새끼들은 답이 없습니다. 어, 물론 어, 일제 쪽발이 새끼들도 족같은 짓을 많이 하지만 우리 다카이치 년도 거의 뭐 씨발 어, 아휴, 뭐 말하면 뭐 하겠습니까. 아무튼 그 병신 같은 년도 똑같지만 어쨌든 우리 조센징도 한번 스스로들을 돌아보면 어, 정말 문제가 많다. 그래서 어, 스스로를 들여다보면서 우리 또 철학 들여다보기, 도널드 파머 교수가 지은 우리 철학 들여다보기를 보면서 서양 철학은 이천이십육 년에는 여러분들에게는 그냥 기본 소양이 되어야 돼요. 어, 책 좀 읽으세요. 어, 제가 이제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이천이십육 년에 여러분들한테 하나 정말 당부드리고 싶은 건 책 좀 읽으세요. 이 씨발 대중 새끼들아 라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이 개대중 씨발 중 병신 머저리 같은 새끼들아, 왜 이렇게 책을 안 읽냐. 책을 니네가 안 읽으니까 내가 내 주변에 있는 이 개새끼들이 책을 안 읽는 새끼들이 많아가지고 스트레스를 너무 받잖아. 음. 내가 스트레스를 덜 받으려면 너네가 이런 서양 철학서 같은 거는 그냥 기본인 거야. 너네가 똥이 마려우면은 변기 커버를 내리고 똥을 싸잖아요. 변기 커버를 안 내리고 똥을 싸는 건 아니잖아. 그지? 엉덩이도 차갑고 더러울 거 아니에요. 변기 커버를 내리고 대변을 싸는 것처럼 서양 철학은 그냥 기본인 거라고. 어, 물어보면 그냥 바로 나와야 돼. 중세는 어떤 시절이었어요? 신 중심이었고 교부 중심이었고 로마 카톨릭의 교부들이 신과 인간의 징검다리 역할을 했던 것이고, 그래서 그 교회가 중간자 매개제 역할을 했던 것이고, 그러면서 뭐, 어, 저기 뭐 타가스테에서 태어났던 성 아우구스티누스가 어, 뭐 로마의 뭐 암브로시우스 주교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만나가지고 어, 거기서 막 수사학 배우면서 뭐 어떻게 했다 뭐 이러다가 뭐 그 당시에 뭐, 어, 신국론 뭐 삼위일체론 뭐 이런 거 저서 쓰면서 또 뭐 있어? 고백록 쓰면서 자신의 어떤, 어, 마니교도 생활에 대한, 페르시아의 어떤 종교였던 마니교도 생활에 대한 청산을 하면서 교부로서 성장했는데, 그가 주장했던 이론은 바로, 어, 뭐라, 뭐라 그랬더라 그거? 아, 조명설. 조명설이죠. 어, 아우구스티누스 하면 잊어버리면 안 되면 조명설이지. 조명설 같은 얘기를 했는데, 뭐, 그러고 막 넘어가가지고 뭐, 스콜라 철학의 뭐, 집대성은 뭐, 아퀴나스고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분명하게 알아야 돼. 그리고 뭐, 테르툴리아누스까지는 모르더라도, 뭐, 저기 누구있어. 성 안셀무스 뭐, 이런 사람들 알면서 그냥 기본으로 나와야 된다고. 그러면서 로저 베이컨 시대, 로저 베이컨 막 나타나기 시작하면서 점점 근세의 영향이 나타났고 막 이러면서 어, 점점 그 십칠 세기, 십육 세기의 합리론적 경향이 프랑스에서 발달하면서 나왔던 사람이 뭐 르네 데카르트고, 르네 데카르트의 합리론은 뭐 코기토가 자하면서 신중심이었는데 이제 인간의 의식을 인간 자신의 중심으로 옮겨왔고 막 이런 것들을 그냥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된다고, 이 씨부랄 새끼들아. 어? 그래야지만 내가 왜 인간을 아니, 내가 왜 인간으로서 건방지면 안 되는가? 내가 왜 자연을 사랑해야 되는가? 나는 왜 이 자연의 아주 작은 일부일 뿐인가? 이런 것들을 반성하면서 환경오염도 안 저지르고, 어? 나쁜 짓도 덜하고 그러지. 어? 안 그렇겠습니까? 그리고 여러분들 소크라테스가 그런 얘기 했었죠. 너무 진부한 말인데 무지하기 때문에 악을 범한다. 틀린 말일까요? 반은 맞는 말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봐. 자연에 대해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자아에 대해서, 무의식에 대해서, 환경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이면 동물을 학대할까요? 한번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앞에 부분 다 잊어버리셔도 돼. 지금 마지막에 제가 던지는 문제를 한번 이천이십오 년이 가기 전에 한번 곱씹어 보세요. 정말 자신의 위치와 자신의 처지, 그리고 주변 환경 속에 인간이란 존재 얼마나 나약한지, 얼마나 부실하고 허약한지, 한계가 어디인지를 아는 사람이야. 그런 걸 알고 있는 사람이란 말이야. 그러면 동물학대를 할까? 안 할 거라고 봐요. 제대로 모르는 새끼기 때문에 동물 학대하고 에스엔에스에 올리고 뭐, 아, 나 햄스터 팔다리 잘랐다 뭐 이런 거 올리는 거예요. 자랑스럽게 씨발. 어. 동물 학대해놓고 기분 좋아하면서 막 끽끽대면서 사이코패스라서 올리는 게 아니에요. 알지 못해서 그래. 제대로 아는 새끼는 그런 행동을 할 수가 없어. 단독자처럼 제대로 나 자신과 주변 환경과 처지와 인간 존재의 본질을 아는 새끼가 어떻게 동물을 학대하겠어? 어떻게 동물을 학대하겠냐고. 동물 절대 학대 못하지. 왜? 동물보다 나을 게 없는데 인간은. 뭔 소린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무지하기 때문에 죄를 저지른다? 반은 맞다. 반은 왜 틀려요? 어. 잘못이라는 거 알고 저지르는 범죄도 있잖아요. 절도라든지 폭행이라든지. 그잖아요. 어. 여러분들 뭐 충동적으로 사람 때려본 적 있잖아요. 어. 충동적으로 때린 새끼한테 맞은 적도 있잖아요. 그럼 그 새끼 때리는 게 나쁘다라는 거 몰라요? 알아요. 아는데 때린 거 아니에요. 어. 아무튼 간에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 영상 마무리할 거고요. 자, 오늘 뭐라고 주제를 정해야 되나, 이거. 제목을 올리, 제목을 뭐라고 해서 올려야 되지, 이거. 아, 머리 아프네. 아무튼, 이천이십오 년 잘 보내시고요. 어, 뭐, 이천이십육 년에도 저는, 아, 어렵습니다. 진짜, 한 이 주 쉬었지만, 진짜 이 개돼지 새끼들처럼 못 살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살 수가 없는 인간이야. 너무 고매한 인간이라 가지고. 아무튼, 뭐, 내년에도 우리 중우 새끼들 살던 대로 족같이 계속 살아가다가, 어, 그냥, 그냥 허무하게 하루살이처럼 돌아가시길 바라면서, 어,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